깜짝 놀랐네.
<laughs> 오, 시원 시원. 오, 야, 방 이쁘게 잘 꾸며놨네.
아직 뭐 없어.
좋은 냄새 나.
그래서 얘가 핀을 풀어놨어.
어. 아, 귀여워. 야, 잘 꾸며놨는데? 쾌적하네.
아직 뭐가 없어서 깔끔한 걸 수도.
누가 봐도 이소연. 진짜.
그 에어컨도 내가 누가 이 집에 있으면은 틀어.
응.
아, 어제 진짜 불어 떨어졌어.
어제. 그니까. 비 안 온다면서 먹구름 꼈어. 파티 제목은 소연이네 집들이지만 부제는 백스파티.
근데 둘 다 말투에서 느껴지는 게 둘 다 피곤해, 왜 이렇게?
아, 근데 피곤하긴 해, 진짜로. 관광객인 척.
우와, 대박.
우와, 대박이다.
우와, 뭐야?
멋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응? 무슨 옛날 생각? 아, 나 여기서 일했던 거?
옛날에.
그때도 이런 머리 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때 공주였거든.
아, 횡해.
응.
<laughs> 너무 좋아. 또 앞서가는 트렌디한 유튜버가 돼야 되겠다.
그래. 겨울엔 또 뭔가 사람들 갈 것 같은데 미리 가고.
뭐야? 이제 그럼 가을에 스키장 가야겠다.
좋아, 좋아.
그치?
아씨, 뭘 좋아.
얼마야? 오천 원 이하면 삼백 원. 그럴 리가 있겠니? 되면?
어머머. 이거 뭐야?
렌즈통도 있다, 렌즈통. 오빠 뚱이 좋아하는데. 귀엽다.
그럴 것 같, 그런 생각.
잠깐만.
근데 이게 키가 백오십 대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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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그렇게 안 만나서 게 아니라
그럼 키 백육십. 약간 좀. 근데 근데 얼굴 성격 개 좋아 진짜. 너 너밖에 안 바라봐. 막 여사친 없고 막 여자
너가 좋아하는 그 몸매야. 키랑.
근데 얼굴.
진짜 고등학생 애들 지나가는데 개쪽.
그럼 걔는 얼굴만 박살났어? 결혼을 해야 돼? 아니 연애만 해도 돼?
결혼해야 돼.
결혼해야 돼? 결혼해야 되면 후자를 택할게. 어?
애 나는 다. 하지 말자.
그래, 뭐 가. 그러게. 포장 완. 진짜 놀러 온 거 같다. 그때 거기 가서 봤던 거.
거기 훨씬 싸.
어, 여기 이쁜 거 많다.
그지?
아바포스인가?
이건 제가 서울 동대문 가서 십만 원짜리 컵 산 거고요. 이것도 서울 음, 성수동 가서 오만 원씩 주고 샀어요. 손님들을 위해서. 아이씨, 왜 이러세요? 어머 어머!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헐, 대박. 뭐가? 뭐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딱
야, 뭐야? 야, 진짜 뭐야?
나 베트남 가서 사왔단 말이야.
야, 나 너무 좋아. 아, 뭐 있지?
몰라, 이거. 이것도?
어. 아, 이거 그때 그거야? 얘네 일로 와봐.
뭐 존나
뭐라고?
존나 옹졸한데. 딱 여섯 조각, 아홉 안 나온다.
안녕.
이제 댓글에 저 인스타 알려주세요. 지금 나온 분 인스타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이런 걸 안 찍고 자꾸 이상 그지 같은 것만 찍는다고 나한테 뭐라. 맛있겠다.
참기름이 다한 듯?
어, 무슨 김밥 그 밥 냄새 나.
어, 그러게.
어, 근데 김치 진짜 많이. 너 전라도! 할머니 전라도?
친할머니 충청도.
아, 어, 충청도 맛있어, 맛있어.
안녕.
아, 너. 야, 뚜껑 내가 부셨다, 이거?
<laughs> 아, 부신 거야? <laughs> 야, 그냥 저렇게 열리는 디자인인 줄 알았어.
아니, 이게. 짠.
어? 야, 그냥 음료수인데?
그지?
에이, 야, 뻥치지 마.
왜요?
그게 무슨 소리야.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약간 술 먹고.
놓고 가라 그랬어.
와우. 물이 많네. 어때?
와, 미친, 야, X나 맛있어.
진짜로?
응.
야, 김치가 진짜 맛있다.
거짓말. 김치 맛있지?
그니까.
어, 김치 맛있다.
김치가 진짜 도라이급인데?
요구르트 같이 생겼어.
응, 그러게.
응? 어, 맛있다.
근데, 오,
그냥 꿉꿉한 맛 안 나지 않아?
맛있지?
그 막걸리에 그.
어.
음!
음, 행복하다.
<laughs> 음, 빨리 먹어봐. 음.
맛있어?
음.
나 그거 싫어. 마지막에 뭐 하고 싶은 말 있냐 물어보는 거.
음,
음.
있겠냐?
응. 열어줘. 냄새 맡아보자. 어때, 어때?
어? 어?
야, 무슨 케이크 냄새나.
어, 케- 치즈 냄새, 치즈케이크 냄새 같은 거.
그 크림치즈 케이크 냄새.
아, 어, 어, 어.
어,
끼리, 끼리 모찌 냄새 난다.
어어. 응? 우유 맛 아니야?
어?
야, 존나 맛있는데?
말랑카우 맛나?
응, 개맛있다.
야, 아, 이거 일 리터 사올걸.
이 리터? 일 리터인가? 아, 가자.
이거 오백 밀리리터짜리인데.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갔다 오기. <laughs>
뭐지? 나 살면서 이런 막걸리 처음 마셔보네.
응.
맛있다.
더 맛있지? 달달하지?
와우. 야, 뭐야.
맛있지?
카페 아니야, 카페?
술을 먹고 이제 다음날 머리가 아픈 적이 별로 없거든?
응.
옛날에 엄마가 막걸리를 둘이서 일곱 병을 마셨는데 진짜 다음날 나 뒤지는 줄 알았어.
어? 야, 그거는 막걸리라서가 아니야, 이내야.
어. 야, 그거는 양이
어.
그냥, 어, 그냥 양이 문제인 것 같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와, 진짜 한국 날씨
내 회사 안 다니니까 욕 좀 줄지 않냐?
그런가?
채린아, 끝났잖아, 다 쇼핑하는 거.
아, 겁내지 마.
이건 너가 옆에서 알려줬어야지.
그니까, 너 뭐해?
역시 이내는 내 편이야.
뭐지? 그거 있잖아, 그거.
뭐?
그거.
저거 아니야, 앱솔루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애플 어딨어?
아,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아니야, 아니야.
혹시 그 사슴 그려져 있는 거?
어, 맞아, 맞아.
아, 그거 이름 뭐지?
어, 기억 안 나지? 그거, 그거, 그거 뭐지?
사슴 그려져 있는 거?
그, 어, 그 사슴 그려져 있고.
초록색깔 병, 완전 초록색깔 병. 어.
뭐냐, 그거? <laughs>
<laughs> 이 줏대 없는 삼 인방.
서로에게 다 넘겨버려.
아, 그러면 또 해야 돼. 허니버터칩 먹을래? 베이컨 먹을래?
아, 맞네.
두 개 사자, 그냥. 어때? 어차피 양 얼마 없어.
야, 근데 너무 웃긴 게 결, 고민하기 싫어서.
왜? 아, 손 시려워. 내려놓고 가도 될까?
<laughs> 결정하기 싫어서.
아, 두 개 사, 두 개 사, 그냥. 아, 집어, 저거 집어. 허니버터칩 집어. <laughs> 그게 뭐야?
효과.
<laughs>
어, 채린이 귀엽다, 오늘 되게.
고마워.
진짜 이 빙초들.
와우, 와우, 와우. 신당동 떡볶이 과자 몰라?
응.
몰라?
몰라? 떡볶이 과자 몰라?
아니, 그게, 아니, 떡볶이 과자 아니야? 그게 신당동 떡볶이야?
어, 신당동 떡볶이 과자야.
어, 그 장독대에서 뭐 뛰쳐나온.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응.
맞아.
응, 나 그냥 떡볶이 과자로만 알고 있었는데?
신당동 떡볶이 과자야.
진짜로?
응.
이걸 몰라? 너네 요즘에 영화 본 거 있어? 요즘에 재밌는 거 많잖아.
에프원. 야, 나 두 번 봤어.
와, 야, 존나 재밌더라, 진짜.
나 두 번 봤어.
어. 약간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아.
근데 그건 포디로 봐야 돼, 이내야.
느낌인데?
나 너 너무 아쉬웠어.
아, 난 어디 있는지 몰랐어.
야, 나 진짜 너 보고 나 진짜 너무 안타까웠어.
어,
아, 진짜 할 거 없을 때 포디 한 번 더 봐봐.
그래야겠다.
시간 짧은데 뭐 많이 벌어
그래. 야,
어,
내줬어. <laughs>
어떻게든 그래도 우리는 다른 애들 막 편의점에서 컵라면 먹는데 우리는 야, 미소야 가자 해가지고 개 푸짐하게 먹었단 말이야.
맞아. 우리 거의 진짜, 어, 맞아.
근데 나 심지어 입천장 데어가면서 그때 심지어 좀 늦게 나온 거야, 음식이.
어, 맞아, 맞아. 좀,
삼십 분 안에 먹어야 되는데 이십 분 만에 나와서 심지어 막, 막 사장님 언제 나와요? 이랬는데 막 아, 좀 늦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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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조금만 기다리셔야 돼가지고 입천장 데어가면서 그래도 나름 빨리 먹고 이제 갔는데 이제 일 분인가 이 분 늦었어.
어.
아니, 근데 우리 웃긴 게 그 먹고 음료수 사갔어, 또.
아, 그래?
내가, 내가 커피 내려서 음료수 꼭 사갔어.
나 이거는 몰랐다.
그랬던 것 같아. 그 쿠키 프라페 이런 거 꼭 사가.
맞아. 아메리카노
야, 그때 혈당 관리 절대 안 해.
스무디 이런 거.
그러니까 졸음이 쏟아지지. 그래서 갔어.
어, 어,
갔는데 애들 다 앉아 있는 거야. 너네 여기 서? 이래.
어,
아, 기억나.
앉으려고 했더니 근데 처음에 우리 장난인 줄 알고 웃고 들어가려 했는데 장난 아니야.
엘리베이터 앞에.
니네 서. 이래.
어.
앞으로 늦지 않겠습니다. 한 명씩 외치고 들어가. 이래가지고 막 애들이 막 아, 쌤 그래서 빨리 외치고 들어가 이래가지고 한 명씩 앞으로 늦지 않겠습니다. 이러고. 솔직히 말이 되냐고. 삼십 분 안에 그 뜨거운 거, 야, 십 분 안에 그 뜨거운 걸 어떻게 먹고 들어가.
물론 우리가 카페를 가긴 했지만.
어. <laughs> 아, 솔직히 더 일찍 올 수 있긴 했어. 아, 근데 아, 근데 솔직히 야, 돈 내고 그것도 못해?
맞아. 맞아.
내가? 내 돈 내고 다니겠다는데 쿠키 프라페도 못 사 먹어?
우리가 할 건 다 하긴 했어.
어, 민수야 심지어 좀 걸어갔어야 되지 않냐?
그리고 나는 이내 아직도 웃긴 거. 이내가 가끔 되게 시간 잘 맞춰서 와. 그래서 어, 오늘 시간 맞춰 잘 왔네 하면 아씨 버스 잘못 탔어. <laughs>
먼저.
아니 이게 맞는 건데 얘는 왜 이게 실수지?
먼저.
다음부터는 이제 그 익숙해져가지고 뭐야 오늘 버스 잘못 탔어요. 버스 잘못 탔대.
아니, 왜냐면 이제 열 시 딱 맞춰서 오거나 조금 여유롭게 와야 되는데 내가 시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아, 여자애?
그래. 되게 뚱뚱한 여자. 어.
원장쌤. 아, 여자애?
아니 여자 원장쌤.
그 안경 쓴 애?
어. 저 누구지?
이름이 뭐더라? 그리고 앉아서 자기 슬리퍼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
아니 그러게 그 자랑크림 볼 때마다
근데 진짜 셋이서 만나면은 학원 얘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음.
너무
맞아.
학원에서 그때 우리가 막 화방넷에서 한 명이 꼭 총대를 메고 다 같이 시켜서 왜 배송비가 나오고 이러니까.
음,
근데 난 내가 뭐 필요한지 이게 아직 정리가 잘 안 된 상태였는데 저녁 시간이 끝나서 이제 쌤들이 막 빨리 앉아라 앉아라 이런 상황이었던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어,
급하게 말해야 되는 상황인데 소연이도 내가 말을 막 빨리 안 하니까 아, 씨발 이렇게 갔어.
어,
그래서 나는 거기서부터 어, 소연이가 사실 기분이 나쁜가?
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약간 의기소침해 있는 상태로 그림을 그렸지, 저녁 시간 내내.
어,
그때 학원버스 운행을 할 때가 아니었고 이제 정류장을 가는 상황이었어.
어,
근데 나는 소연이는 나 때문에 화가 난 상태. 근데 소연이가 현지랑 가고 있으니 내가 저기를 끼기는 지금 모호한 상태니까 그냥 그래 혼자 뒤에 따라가자 이렇게 된 상태야.
어,
어쩌다 보니까 뭔가 소연이랑 현지랑 그 걸음걸이가 조금 느리길래 내가 앞질러서 갔어. 좀 답답해가지고 앞질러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뒤에서 소연이가 막 아 막 얘기를 한 거야.
응, 응,
근데 내가 그걸 듣고 순간 미쳐.
어,
나도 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 성격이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
어.
근데 내가 뒤돌아가지고 야 욕할 거면 내 앞에다 욕을 해.
아, 진짜?
내가 이런 거야. 내 욕을 한 줄 알고
너네 이런 일이 있었어? 나 몰랐어.
나 기억이 안 나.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어,
소- 소연이도 엥? 뭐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내 욕한 거 아니야?
어,
그랬더니 뭔 소리야.
어,
화방넷 홈페이지 잘 안 들어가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빡쳐가지고 얘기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 이렇게 된 거야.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소연이는 뭔가 홈페이지 문제가 되게 심했었나. 그래서 내 욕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
어.
그게 지금 현질한데 얘 예고를 할 수가 할 리가 없잖아.
이해해, 어, 어.
응. 그러니까 나도 나도 약간 내 스스로한테 너무 놀란 거야.
<laughs> 너무 당황스러운 거지.
나 지금 뭐 한 거지?
어,
이렇게 된 거지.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뒤돌아가지고 다시 갔어. 근데 갑자기 막 너무 서러운 거야.
어, 어,
정류, 같이 정류장 도착을 했거든. 근데 정류장 구석에 가지고 혼자 울었어.
어, 진짜?
막 너무 막 미안한 감정 플러스 막 나 진짜 왜 이랬지?
음,
막 후회 플러스 막 집 가는 길 내내 집 가서 씻고 소연이한테 카톡을 해야겠다 하고 이러고 있었지. 그리고 씻고 있는데 갑자기 소연이가 장문으로 카톡이 온 거야. 얘가 진짜 감성적이다라고 느낀 순간이 그때였거든.
어,
소연이가 되게 애가 막 엄청 틱틱대고 막 괜히 막 전혀 감성적인 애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얘도 마음에 걸렸던 거야. 그 막 아이씨 하고 갔던 것도 얘 딴에서는 마음에 걸렸던 거고 오해하겠어 미안하다 하면서 나한테 장문으로 카톡이 와 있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막 씻으러 들어갔다가 우 울면서 막 야 소연아 아니야 내가 오해해서 미안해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더 친해졌어.
음, 어, 어.
그때 이후로.
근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대.
이거, 이게 기억이 안 난다고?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우리 우정의 역사를 얘 기억이 안 난대.
그리고 나는
그래서 고삼 때 내 주변 엔에프피들 다 그래.
몇 살 때야, 근데? 음, 막 여려.
그러니까 뭔가 되게 겉으로는 세상 밝고 세상 대가리 꽃밭 같은데 혼자 뭐 엄청 곱씹는 거 되게 많고 막 얘가 나 때문에 상처받았으면 어떡하지 이런 거 엄청 생각하고 은근 남, 그러니까 남 눈치를 잘 봐서 센스 있는 것 같아.
음, 어, 음, 맞아, 맞아.
안 나와, 안 나와.
오케이.